그리고 수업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파워포인트로 정말 가벼운 동영상 앨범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제 다음처럼 노래도 배경으로 좀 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저는 요 사진을 썼지만 좀 이따가 선생님들이 하실 때는 우리 핸드폰에서 꺼냈던 사진 있죠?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그 사진이 들어가서 이렇게 노래에 따라서 화면이 바뀌게 만들어 줄 겁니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이거를 파워포인트로 할 수가 있어요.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바탕화면에서 파워포인트 더블 클릭해서 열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새 프레젠테이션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위에 메뉴 삽입 클릭할게요. 삽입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거, 세 번째가 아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거 사진 앨범 눌러줄게요. 눌렀나요? 자, 그럼 파일 디스크라는 창 하나 뜨죠? 요 파일 디스크를 눌러주면 사진을 불러올 수 있게 새 그림 삽입이라는 창이 하나 떠요. 눌렀나요? 자, 그리고 USB 다 연결되어 있으시죠? 자, 왼쪽에 USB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우리가 핸드폰 사진 옮겼던 거 쭉 나열되어 있을 거예요. 넣었을 때 참고로 사진이 돌아갈 수 있으니 그거 감안 좀 해주시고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사진 중에 맨 처음에 해당하는 사진을 클릭할게요. 내가 앨범 만들고 싶은 사진 중에 맨 처음에 해당하는 사진을 클릭을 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Shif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앨범 만들고 싶은 사진 중에 맨 마지막 사진 있죠. Shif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앨범 중에 맨 마지막 사진 찾았어요? 그거를 클릭합니다.
숫자는 상관없이.
네, 몇 개인지는 상관없이요. 됐나요? 자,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삽입 눌러줄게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앨범에서의 그림 위치에 보면 내가 지금 추가한 사진이 총 몇 장인지 보이거든요. 맨 마지막이 나는 몇 장이다가 보이게 됩니다. 저는 지금 여기 40장이죠. 사진이 많으면 많을수록 영상의 길이가 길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진이 적으면 적을수록 영상의 길이가 좀 짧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가 너무 많으면 그 영상의 길이는 길어지지만 그와 동시에 용량도 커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카톡으로 보낼 때 안 갈 수도 있으니까 좀 개수 제한을 할 거예요. 되도록이면 30개 이하로 딱 30개까지만. 자, 그러면 30개로 맞춰주려면 저 같은 경우는 지워줘야 되겠죠? 여기 글자에다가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다음과 같이 어떤 사진인지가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사진은 앞에 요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사진이 다음처럼 돌아가 있는 거는 좀 이따 다시 설명할 테니 일단 지우고 싶은 사진부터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진 돌아가 있는 거 아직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체크박스에 체크를 다 하셨다면 아래쪽에 제거를 눌러주시면 완전히 지워지게 됩니다. 자, 선택 다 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좀 돌려볼 건데, 사진을 돌리실 때는 앞쪽에 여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아래쪽에 보면 이게 회전이에요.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하신 뒤에는 체크박스에 체크를 풀으셔야 돼요. 다시 내가 이제 사진을 봤어. 돌려야 돼요. 그럼 앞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앞에 보세요. 이게 중요해요. 체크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누르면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앞에 보세요. 이게 중요해요. 이렇게 회전을 했어. 이 다음이 중요해. 이 다음이. 하고 나서 꼭 체크를 풀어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사진도 돌릴 수가 있어요. 아셨죠?
네.
체크를 하고 요거 삼각형 눌러서 회전시키고 체크 풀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오케이?
네.
한 번에 단체로 하는 방법 없습니다. 근데 저는 어떻게 된 게 다 사진이 돌아가 있네. 그냥 귀찮게 싫어. 아, 그만 돌릴래요. 너무 귀찮아요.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 만들기 있죠? 오른쪽 아래 만들기 눌러줄게요. 했나요? 자, 그러면 다음처럼 얘가 새 창으로 열려요. 아래쪽에 작업 표시줄에 보면 P라고 써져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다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두 개 창으로 뜨거든요. 그래서 요거 앞에 처음에 켰던 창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클릭을 해서 요거는 필요 없어서 오른쪽에 X 눌러서 닫아줍니다. 실수로 모두 다 뜨시는 경우, 모두 다 종료하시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좀 한 번 더 확인해서 닫아주세요. 했나요? 자, 그러면 앨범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왼쪽에 보시면 1번 슬라이드에는 제목 부분이, 그리고 2번부터 내가 넣은 개수만큼 슬라이드 한 장에 사진 한 장씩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처럼 사진이 세로로 되어 있는 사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양옆에 공간이 있고 배경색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고 위아래가 딱 맞는 걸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로로 긴 사진은 사진 크기가 거의 슬라이드에 꽉 차게 들어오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사진의 크기를 좀 다르게 조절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그건 좀 이따 하고요. 일단은 자, 왼쪽에 1번 슬라이드를 다시 클릭할게요. 사진 확인하셨으면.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의 메뉴 디자인 클릭할게요. 디자인 클릭. 사진을 이왕에 이쁘게 넣었는데, 요 사진들이 지금 보니 앨범의 디자인을 보니까 안 이뻐. 나는 좀 배경이랑 꾸미고 싶어. 그러면 요 간단하게 테마를 이용해서 꾸미면 됩니다. 일전에 테마 배웠었죠? 클릭하면 색깔도 변하고 배경도 변하고 글꼴도 변하고. 자, 그래서 여기 디자인에서 테마에서 자세히를 클릭. 요거 짝대기 삼각형 이름이 자세히입니다.
자세히 클릭했나요? 자, 그리고 원하는 디자인으로 선택해서 넣어주세요. 저는 바깥쪽에 테두리 있는 걸로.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적용을 이용해서 넣고 싶은 색깔도 바꿔줄게요. 요렇게. 아예 없는 경우들도 간혹가다 있어요. 참고로 선생님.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여기 짝대기 삼각형 자세히를 다시 클릭합니다. 적용에 자세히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색이랑 글꼴이랑 효과랑 배경 스타일이 있어요. 우리 일전에 프레젠테이션을 글꼴 다운받았으니까 그걸로 테마 글꼴을 하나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글꼴을 한 번에 바꿔볼게요. 여기 글꼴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옆으로 창 나오죠? 그러면 맨 아래 글꼴 사용자 지정이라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글꼴 사용자 지정 찾으셨나요? 그거 클릭하고요. 그러면 새 테마 글꼴 만들기라는 창 하나 떠요. 떴나요? 자, 그리고 여기 제목 글꼴의 오른쪽에 화살표. 그 다음에 일전에 우리가 설치한 글꼴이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글꼴이었거든요. 그걸 찾아줍니다. 다른 걸로 하고 싶으면 다른 걸로 하셔도 되는데 참고로 영문으로 써져 있는 글꼴들은 다 영어만, 한글로 써져 있는 거는 영어 글꼴, 한글 글꼴 다 바꿀 수 있어요. 영어만 써져 있는 거는 한글 글꼴은 안 바뀌어요. 했나요? 저는 프레젠테이션 제목이니까 6, 7 정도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본문 글꼴도 역시 옆에 화살표 눌러서 이거는 본문이니까 좀 얇은 글꼴로 프레젠테이션 4 정도로 하겠습니다. 한글 글꼴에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사용자 지정에다가 클릭하고 사용자 지정 몇이라고 써져 있죠. 요거를 지우고 여기다가 제목을 쓰는 거예요. 선생님 원하는 걸로. 했나요? 자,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저장 눌러줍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다음처럼 글꼴이 좀 바뀌게 돼요. 잘 모르겠다. <laughs> 프레젠테이션이랑 맑은 코드가 글꼴이 비슷해서 잘 모르겠네. 그냥 바뀐 걸 거예요. 자, 위에 사진 앨범 글자에다 클릭하고 위에 메뉴 홈으로 가시면, 사진 앨범 글자에다 클릭하고 위에 메뉴 홈으로 가시면 여기 글꼴 바뀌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런가요? 그러면 자, 사진 앨범 대신에 제목을 좀 바꿔볼게요. 앨범 글자 뒤에다가 클릭을 해서 좀 지워주시고 여기에다가 여기는 겨울? 겨울. 아, 쓰고 싶은 제목으로 씁니다. 전 다 눈 맞는 사진이라 저걸로 하는 거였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왼쪽에 2번 슬라이드를 좀 클릭할게요. 왼쪽에 2번 슬라이드를 클릭해서 보면 다음처럼 사진이 좀 위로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넣었던 테마를 들어간 테마의 모양이 다음과 같이 테두리가 좀 있는 타입이다. 그러면 봤을 때 사진의 바깥쪽으로 나간 것처럼 보이거든요. 슬라이드 바깥쪽으로 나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진의 사이즈를 줄여서 안쪽에다가 다 넣어줄 거예요. 근데 이걸 언제 일일이 다 넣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위에 메뉴 디자인을, 아니, 위에 메뉴 삽입을 다시 클릭할게요. 위에 메뉴 삽입 다시 클릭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사진 앨범에 글씨, 그림 말고 글자, 아래쪽에 있는 사진 앨범 글자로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맨 아래 사진 앨범 편집 있죠? 사진 앨범 편집을 클릭을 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창 하나 뜨죠? 자, 여기에 중간에 보면, 아래쪽에 보면 그림 레이아웃 슬라이드에 맞춤이라고 있어요. 이게 지금 되어 있어서 슬라이드에 가득 차게 들어오는 거예요. 요 슬라이드에 맞춤을 클릭하시면 거기 안에 그림 한 개라고 있거든요. 그거 그림 한 개를 클릭을 해줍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면 업데이트라고 있죠? 업데이트 눌러줍니다. 참고로 선생님, 내가 만약에 사진을 좀 더 추가하고 싶다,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수정을 한 뒤에 업데이트 해주시면 돼요. 자, 업데이트. 그리고 왼쪽에 2번 슬라이드 다시 들어가서 클릭을 했을 때 보시면 얘가 사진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가요? 가로로 넓은 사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안쪽으로 조금 더 줄어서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어렵지 않으시죠? 여기까지?
자, 저장을 일단 할까요? 사진이 조금 많이 들어가게 되면 얘가 중간에 꺼져요. 편집하다가 보면. 그래서 이런 거 만드실 때는 중간중간마다 저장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왼쪽에 파일 눌러주시고 위에서 다섯 번째 저장 클릭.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찾아보기 클릭하시고요. 자, 그리고 엑셀 폴더 더블 클릭, 왼쪽에서 USB 드라이브 클릭하시고요. 오른쪽에 파워포인트 폴더 더블 클릭합니다. 파워포인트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파일 이름은 넣고 싶은 걸로 넣어주면 되는데, 그 바꿨던 제목 그대로 넣으실 거라면 그대로 저장 눌러주세요. 했나요? 자, 그러면 위에 상단의 제목 표시줄에 저장한 이름이 사진 앨범 편집, 뭐 동영상, 동영상이 아니고 여기는 겨울왕국 이렇게 저장되었으면 잘 저장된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쉬는 시간 좀 갖겠습니다.